방법을 총동원하기로 했습니다.
국회의 합법적인 권한으로 사법 내란을 진압하고 헌법과 국회의 이름으로 제2, 제3의 내란을 막아야 합니다.
3시간 가까운 격론 끝에 민주당은 일단 신중한 대응으로 결론지었습니다.
탄핵을 추진한다 이런 의결을 하는 것은 이미 보류를 했고요.
당장 탄핵을 결정하기엔 정치적 부담이 크다. 탄핵 당위성에 대한 여론을 획득하지 못했다는 의견이 제기됐습니다. 다만 파기환송이 국민 참정권을 침해하는 위헌, 위법이라는 데 공감하고 오는 15일 예정된 고법 변론기일 변경과 기록 검토 여부를 증명할 로그 기록 제시 등을 공식 요구하기로 했습니다.
전자문서 기록은 다 읽었습니까? 기록조차 안 읽었으면 위헌 위법에 법관 자격 미달의 직무유기 아닙니까?
국민의힘은 조 대법원장 탄핵 논의가 집단 광기 수준의 사법부 겁박이라고 날을 세웠습니다.
민주당은 집단 광기 수준의 입법 독재 선포를 즉각 멈추기 바랍니다.
김문수 대선 후보는 독재자들을 거론했고
김정은이 뭐 대법원장을 탄핵했다 소리 못 들었죠. 한 이야기는 들어본 적이 없고요.
한덕수 무소속 예비후보도 대법원이 정치적 의도를 가지고 선고를 했다는 것은 망상이라고 비난했습니다. KBS 뉴스 김청윤입니다.
급박하게 돌아가는 당 상황과는 달리 이재명 후보는 지역을 돌며 민심 잡기에 분주했습니다. 내란이 다시 시작되는 것 아니냐며 대법원을 겨냥한 발언도 했고 가짜 보수를 재건해야 한다며 보수 표심을 파고들었습니다. 박진수 기자입니다.
민주당 약세 지역인 경북 지역을 찾은 이재명 후보. 경북이 고향이다. 원래 보수적인 사람이라며 보수층의 지지를 호소했습니다.
제가 뭘 그리 잘못한 것도 저는 개인적으로는 없습니다. 온갖 모함을 당하긴 하지만 제가 정말로 뭐가 있어서 이 자리까지 왔겠어요.
소상공인과 자영업자가 계엄의 직격탄을 맞았다며 지원 대책도 내놨습니다. 지역화폐와 온누리 상품권 발행 확대, 채무조정과 빚 탕감 대책 마련, 임대료, 인건비 완화 등을 약속했습니다. 지역 균형 발전을 언급하며 국민의힘을 비판했습니다.
어떤 지역은 가보면 일을 잘하든 말하든 내란을 하든 말든 아니 얼마나 지역 주민이 우습게 보이겠어요.
선거법 파기환송 판결을 한 대법원을 겨냥한 듯한 발언도 했습니다.
지금 내란이 끝났습니까? 또 시작이잖아요. 이거 못하게 막아야 살 길이 생겨요.
최근 중도층을 고려해 정쟁성 발언을 자제해왔지만 다시 사법 리스크가 부각되자 전통 지지층 공약과 진영 공세 등으로 새 결집에 나선 걸로 보입니다. 이 후보는 자신의 유튜브 채널 구독자 100만 명 돌파 기념 영상에서 지금 보수는 가짜 보수라며 보수가 헌법을 파괴하고 있어 재건돼야 한다고 지적했습니다.
나흘간의 1차 경청 투어를 마무리한 이재명 후보는 오늘부터 경기도와 충북을 찾는 2차 민생 행보에 나섭니다. KBS 뉴스 박진수입니다.
국민의힘은 대선 후보 단일화 작업이 본격적으로 시작됩니다. 김문수 후보는 가급적 넓은 폭의 참여가 바람직하다고 밝혔고 한덕수 전 총리는 단일화 문제를 당에 일임하기로 했습니다. 박영민 기자입니다.
국민의힘이 대선 후보 단일화 추진기구를 위한 공식 논의 절차가 지시한 겁니다.
상대가 있는 그 이게 필요할 것 같아요. 최대한 빨리 하기.
후보 모두 이재명 후보를 이기기 위해 연대 필요성엔 공감하고 있습니다. 관건은 방식과 시한입니다. 김문수 않게 면서도 1 단일화의 변화를
가급적이면 넓은 폭으로 같이 것이 바람직하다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단일화 방식과 시기를 전적으로 당하고 밝혔습니다.
제가 어떤 조건이 필요하겠습니까? 단일화 대화에 저는 조건이 없습니다. 조건 다 받아들일 것입니다.
대선 후보 등록 마감일인 오늘 늦어도 이번 주 초 TV토론 등의 협상을 마무리 지어야 합니다. 김 후보 측 인사는 KBS에 10 동의한다며 완전 국민 경선도 충분히 협의가 가능합니다. 단일화의 속도를 내야 한다는 목소리도 나왔습니다. 김 후보 캠프 선대위원장이었던 의원은 반명 개헌연대 단일화는 국민의 10일 전까지 통합 후보를 결정해 국정비전 나서야 한다고 촉구했습니다. KBS 뉴스 박영민입니다.
국민의힘 김문수 대선 후보는 첫 공식 일정을 시작하고 첫 선대위 회의에서는 국민 통합을 강조했습니다. 한덕수 무소속 예비 후보는 주요 공약을 단일화 협상 준비에 주력했습니다. 이유민 기자입니다.
첫 공식 일정으로 전직 대통령 묘역 참배에 나선 국민의힘 김문수 후보. 방명록에 대한민국을 더욱 위대하게 만들겠다고 남겼습니다. 당 선거대책위 회의에선 정치 위기 극복을 위한 통합을 강조했습니다.
좌우를 넘어서 동서, 남녀, 빈부 다 통합해서
계엄과 탄핵에 대한 사과 요구엔
계엄과 탄핵의 강을 넘어야 승리의 길이 열릴 수 있을 것입니다.
명확한 입장을 밝히지는 않았습니다.
그런 시점에서 같이 의견을 모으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
민생행보로 경기지사 시절 인연을 맺은 한센인 마을도 찾았습니다. 주민의 감사 편지에 눈시울을 붉혔습니다.
낮은 곳에 사는 사람을 늘 지켜봐 주시고 안아주시는 분이요.
무소속 한덕수 예비후보는 단일화 협상 준비와 주요 공약을 점검했습니다.
이런 세대를 위한 일을 찾아서
언론 인터뷰 등을 통해 개헌을 고리로 한 빅텐트에 대한 필요성을 강조했습니다.
헌법 개정은 또 하나의 중요한 그러한 그 큰 어젠다입니다. 생각을 같이 하는 사람들이 모이는 것이 대단히 중요하다.
개혁신당 이준석 후보는 광주 5.18 민주묘지를 찾아 5월 영령 묘역에 손편지를 남겼습니다.
미래로 가는 길이 무엇인지의 경쟁에서 저희 개혁신당이 가장 앞서 있다. 승리로 완주해내도록.
오늘 종축법요식에 주요 대선 후보들이 참석하는 가운데 김문수, 한덕수 후보가 국민의힘 대선 후보 선출 이후 처음 대면합니다. KBS 뉴스 이유민입니다.
유해란이 미국 여자 프로골프 투어 블랙 데저트 챔피언십에서 우승해 통산 3승을 기록했습니다. 대회 첫날부터 끝까지 압도적인 스코어로 경쟁자들을 따돌렸습니다. 손기성 기자가 보도합니다.
유해란의 탄탄한 샷감은 마지막 4라운드에서도 흔들림이 없었습니다.
Hybrid, accuracy, far more important.
파4 12번 홀에서 두 번째 샷이 벙커에 들어가 위기를 맞았지만 안정적인 벙커샷으로 공을 꺼낸 뒤 파로 막아내며 위기를 탈출했습니다.
Big pull, hoping to catch left side of the green. Deep bunker, but she has a good lie. Plenty of green to work with.
이어 파5 13번 홀에선 과감하게 two on을 노리는 전략을 이어나갔습니다.
This hour of Toptracer Technology is presented by Progressive Insurance.
여기서 이글 퍼팅을 집어넣으며 2위 그룹을 4타 차로 따돌렸습니다. 이 퍼트로 사실상 우승을 확정지은 유해란은 8번 홀에서 버디로 자축했습니다.
That was really good looking putt. A down, win in the last 2 years.
보기 없이 이글 1개와 버디 6개로 개인 합계 26언더파로 올 시즌 첫 정상에 올랐습니다.
And it's worth celebrating.
첫날부터 마지막 날까지 선두 내주지 않은 한 우승이었습니다.
Eagles for the 3 days in a row, so that's a really record again. <laughs> So is so happy.
PGA 투어 CJ컵에선 세계 1위 셰플러가 와이어 투 와이어를 했습니다. 우리나라의 김시우는 공동 15위로 대회를. KBS 뉴스 손기성입니다.
오늘 오전 7시 53분쯤 충남 태안군 먼해역에서 규모 3.7의 지진이 발생했습니다. 지진의 진앙은 충남 태안군에서 북서쪽으로 52km 떨어진 먼 해역이며 진앙의 위치는 인천 옹진군 덕적면 배가리, 진원의 깊이는 14km로 분석됐습니다. 이번 지진으로 인해 인천 지역의 흔들림이, 경기와 충남, 서울에 진도 2의 흔들림이 전달됐습니다. 이번 규모 3.7 지진은 지진 가운데 강했습니다.
전 여자친구 커플을 흉기로 살해한 30대 남성이 받고 있습니다. 또 경기도 구리시에서는 음주 차량이 인도로 돌진해 행인을 들이받았습니다. 밤사이 사건 사고 추재훈 기자입니다.
수건으로 손을 감싼 남성이 밖으로 걸어 나옵니다. 몇 시간 뒤 경찰관들이 도착합니다. 30대 여성과 남성이 숨진 채 발견됐습니다.
뭐라도 들렸으면 지금 왜냐면 연휴 기간이라.
신고자는 손을 감싼 채 집을 나왔던 남성. 경찰서를 찾아 전 여자친구와 그 남자친구를 살해했다고 자수했습니다. 경찰은 남성이 앙심을 품고 범행을 저질렀는지 등 정확한 경위를 조사하고 있습니다. 도로가에 깨진 유리 조각들이 흩어져 있습니다. 어젯밤 9시쯤 구리시 수택동의 한 도로에서 만취한 60대 여성이 인도로 돌진하는 사고가 났습니다. 음주 차량은 이곳에서 보행자 를 그대로 도주했습니다.
펑 소리가 났는데 그 사람 자체가 날아가가지고 봤는데 이제 말았는데 갑자기 도망가가지고.
30대 남성과 10대 여성이 병원으로 옮겨지는 등 모두 3명이 다쳤습니다. 경찰은 CCTV 영상과 차적을 조사해 자택에 있던 운전자를 검거했습니다. 음주운전자의 혈중 알코올 농도는 0.08% 이상 취소 수치로 드러났습니다. 경찰은 운전자를 음주운전 도주치상 혐의로 정확한 사건 경위를 조사하고 있습니다. 시꺼먼 연기가 하늘 위로 솟구칩니다. 어제 저녁 6시쯤 김포시 대고 참기름이 났습니다.
뻥 뻥 터지는 소리 나면서 화재도 나고 불꽃도 보이고.
하던 땅에 사람이 없어 다치거나 대피한 사람은 없었습니다. 불은 샌드위치 패널로 된 공장 한 개 동을 모두 태워 꺼졌습니다. KBS 뉴스 추재훈입니다.
SK텔레콤이 유심 해킹 사고 신규 가입을 중단합니다. 이에 따라 앞으로 SKT의 T월드 매장은 유심 할 예정입니다. SKT와 계약을 맺은 대리 불가능해집니다. 이번 조치는 유심 공급입니다. 다만 판매점은 신규 가입 중단 우려가 나오고 있습니다. 예멘 후티 반군이 쏜 이스라엘의 고 공항 주변을 타격했습니다. 이스라엘은 7배로 응징하겠다며 했습니다. 두바이 김기영 특파원입니다.
공습 경보 사이렌이 울리고 입니다. 쿵 소리와 함께 버섯
Wow! Wow, is it?
어제 오전 이스라엘 벤구리온 공항 인근을 후 미사일이 타격했습니다. 이스라엘의 방공망 에로3과 미국의 고고도 미사일 방어체계 사드 등이 여러 차례 요격에 나섰지만 실패했습니다. 가자 전쟁 이후 후티 반군의 미사일 요격에 실패한 건 이번이 처음입니다. 미사일은 공항 터미널에서 300여 미터 거리에 떨어졌습니다.
ובתוך המיגונית שמענו בום כזה גדול שבחיים לא שמעתי. הכל רועד שם.
이번 미사일 공격에 모두 6명이 부상을 입었다고 현지 언론은 보도했습니다. 공항 측은 비행기 이착륙을 1시간 정도 중단했다 재개시켰습니다. 후티 반군은 극초음속 탄도미사일을 발사했다고 주장했습니다.
وذلك بصاروخ باليستي فرط صوتي، وقد أصاب هدفه بنجاح بفضل الله.
네타냐후 이스라엘 총리는 강력한 보복을 경고하면서 공격의 배후엔 이란이 있음을 상기시켰고 카츠 국방장관은 7배로 응징하겠다고 말했습니다.
We always remember that they act with their patron Iran's direction and support.
이번 공격으로 루프트한자, 에어프랑스 등 주요 항공사들이 텔아비브행 운항을 잇따라 중단했습니다. 두바이에서 KBS 뉴스 김계영입니다.
트럼프 미국 대통령이 중국과 협상 전에 미국이 먼저 관세를 인하하지는 않겠다며 선을 그었습니다. 그러면서도 언젠가는 관세를 낮출 거라고 밝혔습니다. 워싱턴 김지숙 특파원입니다.
트럼프 대통령은 중국을 협상 테이블에 데려오기 위한 선제적 관세 인하는 고려하지 않는다고 밝혔습니다. 중국은 지금 경제적으로 죽어가고 있다. 무역을 간절히 원하고 있다며 자신감을 드러냈습니다.
They're getting absolutely destroyed. Their factories are closing. Their unemployment is going through the roof.
다만 어느 시점엔 대중국 관세를 낮출 거라고 말했습니다. 관세를 내리지 않으면 중국과 결코 사업을 할 수 없다는 이유에서입니다. 상호 관세와 품목 관세가 영구적이냐는 질문엔 일부는 계속 유지될 거라고 강조했습니다. 관세는 세금이 아닌 미국 내 공장과 일자리를 유치하기 위한 유인책이라는 겁니다.
If somebody thought they were going to come off the table, why would they build in the United States?
지난 1분기 역성장을 기록한 미국의 경제 상황에 대해선 좋은 부분은 트럼프 경제, 나쁜 부분은 바이든 경제라고 말했습니다. 그러면서 지금은 과도기이며 미국 역사상 가장 좋은 경제를 갖게 될 거라고 주장했습니다.
Some people on Wall Street say that we're going to have the greatest economy in history.
파월 연준 의장의 해임 가능성은 임기가 끝나는 내년에 새로운 다는 건데 그 전에 이사회에서 파월 금리를 인하하도록 하길 바란다고 밝혔습니다. 한편 트럼프 대통령은 3선 도전 문제는 많은 사람 헌법에 허용돼 있지 않다고 선을 그었습니다. 김지숙입니다.
러시아가 사흘간의 전승절 휴전을 선언한 이후에 러시아와 우크라이나 간의 신경전이 이어지고 있습니다. 우크라이나는 러시아의 휴전 선언이 연극이라고 지적했고 러시아는 도발한 건 우크라이나라고 비판했습니다. 안다영 특파원입니다.
제2차 세계대전 전승 80 오는 8일부터 사흘간 휴전을 일방적으로 선언한 러시아. 거부 의사를 밝힌 젤렌스키 우크라이나 대통령은 러시아를 믿지 않는다며 연일 강도 높게 비판하고 있습니다. 젤렌스키 대통령은 현지 시각 4일 체코 프라하에서 페테르 파벨 체코 대통령과 정상회담 뒤 열린 공동 기자회견에서 러시아가 스스로 선언한 휴전을 지키지 않을 거라 주장했습니다.
Сьогодні і має тривати щонайменше 30 днів, щонайменше 30 днів, щоб дати реальний шанс дипломатії.
또 러시아가 미국이 제안한 30일간 무시한 게 54일째라고도 비판했습니다. 특히 러시아의 공격이 최근 몇 다는 점을 지적하며 러시아의 휴전 선언은 연극에 가깝다고 꼬집었습니다.
Тому від них провокації можуть бути, це в їх стилі. Наприклад, сьогодні, всі ці дні, вони говорять про те, що вони хочуть.
당장이라도 휴전할 수 있다며 다만 종전을 위해서는 최소 30일간 휴전이 지속돼야 한다고 강조했습니다.
Порядок цього року може бути. Це дуже сильне рішення. Зараз.
같은 날 푸틴 러시아 대통령은 러시아 국영방송과 인터뷰를 하며 여론전을 펼쳤습니다. 푸틴 러시아 대통령은 우크라이나에 대한 핵무기 공격 가능성에 대해 아직은 그럴 필요가 없었고 앞으로도 그럴 필요가 없기를 바란다고 밝혔습니다.
Нас хотели спровоцировать, хотели добиться того, чтобы мы совершили ошибки.
이와 관련해 우크라이나가 러시아를 도발하며 실수를 끌어내려고 했다고도 주장했습니다. 우크라이나와의 화해 가능성을 묻는 진행자의 질문에는 시간 문제라고 답했습니다.
Сил, средств для того, чтобы довести начатое 22 до логического завершения с нужным для России результатом.
한편 푸틴 대통령은 우크라이나 전쟁으로 인한 새로운 영토의 러시아 인구가 약 1억 5천만 명으로 추산된다고 말했습니다. 파리에서 KBS 뉴스 안다영입니다.
오늘은 5월 5일 어린이날입니다. 이와 함께 어딜 가야 하나 고민하는 분들 많으실 텐데 전해드립니다.
거대한 스케치북으로 바뀐 시멘트 바닥. 분필로 그림을 그리는데 아빠가 더 진심인 듯합니다. 색을 칠하고 알록달록한 블록을 끼우고.
재미난 놀이 삼매경에 어느새 부모들도 동심으로 돌아갑니다.
나무로 놀이를 하니까 재미있었어요.
날씨도 너무 좋아가지고 애도 재밌어하고 너무 기분 좋습니다.
이번엔 우주여행.
3, 2, 1.
달에 착륙한 우주선의 입구를 지나 골판지로 만든 실물 크기의 달 탐사선을 만나볼 수 있습니다. 우주복을 입은 지구인, 레인 우산 달린 탐사차까지. 어른들은 작품 감상을, 아이들은 밤하늘 너머 우주를 향한 꿈을 키울 수 있습니다.
Faith, in a way, is future after our lives.
침팬지 윌리가 하늘에 떠있는 소파에서 잠들었습니다. 그림책에서 뛰쳐나온 듯한 동화 속 친구들. 글은 사라지고 그림만 남은 동화 세상에서 아이들은 무한한 상상의 시간을.
그림체가 좀 독창적이어요. 앤서니 브라운의 그림들도 여기저기에 막 걸려 있어서 좋았어요.
어른들은 은은한 위로를 받습니다.
그림도 엄청 다양하고 그림체도 다양하고 그리고 내용도 되게 마음을 울리는 부분도 되게 많은 것 같아요.
KBS 뉴스 김혜주입니다.
요즘 인스타그램 등의 SNS 광고를 보다 쇼핑하는 분들 많으시죠? 그런데 가격이 너무 싸다면 조심하셔야겠습니다. 유명 브랜드를 사칭하는 가짜 쇼핑몰이 많습니다. 김채린 기자입니다.
한 운동복 브랜드의 쇼핑몰. 80%대 할인을 내걸었습니다. 신뢰할 수 있는 매장이라는 알림도 띄웠는데 사실 해당 브랜드를 사칭한 가짜 사이트입니다. A씨는 지난해 인스타그램 광고를 통해 이런 가짜 쇼핑몰에 접속했습니다. 재고 정리를 한다며 원래 10만 원 넘는 상품을 10,000원대에 팔고 있었습니다.
너무 좋아하던 브랜드여가지고 사고 싶었는데 그 가격이 너무 비싸가지고 약간 고민을 하고 있었던 상황이.
옷 3벌을 주문했고 주문 확인 메일까지 왔지만 정작 물건은 배송되지 않았습니다.
계속 배송 준비만 한다고 되어 있고 제가 이메일을 보내도 답장이 없고.
사칭 쇼핑몰 관련 한국소비자원의 피해 상담 건수는 꾸준히 늘어 2023년에는 1,000건을 넘어섰습니다. 관련 SNS 광고 노출이 늘어난 데 따른 걸로 보입니다.
그쪽에서 뜨는 사이트가 당연히 공식 사이트겠거니 실제로 공식 사이트로 연결이 돼서 산 적도 있었고.
브랜드 공식 쇼핑몰과 사이트 주소와 제품 구성, 사진이 비슷한데 제품을 70% 이상 대폭 할인하는 곳은 일단 의심해야 합니다.
쇼핑몰을 잘 들여다보면 주소지, 대표자 이름 같은 사업자 정보랑 연락처가 부실한 경우가 많습니다.
이미 피해를 봤다면 결제 후 120일 안에 카드사에 거래 취소를 요청할 경우 돌려받을 수 있습니다.
다만 사칭 쇼핑몰은 갑자기 사라지기도 하기 때문에 구매 내역 등을 홈페이지에서 미리 캡처해 놓는 게 중요합니다. KBS 뉴스 김채린입니다.
꿀벌이 무더기로 폐사하거나 실종되는 피해가 끊이질 않고 있습니다. 우리 양봉산업의 근간을 위협할 정도인데요. 그 실태를 이유진 기자가 취재했습니다.
벌통 안 먹이장을 들춰보니 죽은 꿀벌이 가득합니다. 월동기 꿀벌 먹이인 화분떡은 그대로 남아 있습니다. 다른 곳도 마찬가지입니다. 꿀벌이 수십 마리씩 다닥다닥 붙은 상태로 대부분 폐사했습니다. 이 양봉 농가의 벌통 550개 중 80% 정도에서 꿀벌이 집단 폐사하거나 자취를 감췄습니다.
올해처럼 이렇게 심각한 경우는 처음인 것 같습니다. 사계절이 분명했던 때는 저희가 초창기 양봉을 할 때는 이런 일은 없었습니다.
충북의 경우 올해 10만여 개 벌통 가운데 44%가 꿀벌 폐사와 실종 피해를 본 것으로 집계됐습니다. 벌통 내부 생태계가 무너지면 진드기 감염 위험이 더 커지는 악순환에 빠질 가능성이 높아집니다. 전문가들은 이상기후와 과다한 농약 사용을 꿀벌 폐사와 실종의 주 원인으로 추정합니다.
11월 달 되면 내가 월동 준비를 해야 되는데 아직도 기온이 따뜻해.